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자기가 대통령이 된 것으로 착각한 것 같습니다. 토끼가 호랑이 굴에 들어간다고 호랑이가 되는 건 아니죠. 헌법재판소 구성은 선출된 대통령, 선출된 국회가 3인씩 임명하고 중립적인 대법원이 3인을 임명해서 구성하는 것입니다. 한덕수 총리에게는 그런 권한이 없죠. 좀 오버하신 것 같습니다.
아무리 생각해도 이 부분은 잘못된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만 한덕수 대행께서 4월 18일 공석이 된 두 명의 헌법재판관을 지명했다는 점은 높이 평가할 만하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두 명 지명한 것은 용단을 내린 것이고, 따라서 민주당은 자신들 후보만 임명하려고 하지 말고 대행께서 지명한 두 명에 대해서도 빠른 시간 내에 인사청문회를 열어서 국회 의견을 내야 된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